와, 파도 세다. 여기까지 물친다.
와. 여기 쫙 가면 그 위에 가면 좋은데.
예?
그 돌매 위에.
아, 저 돌멩이 위에요?
못 가나?
좀 위험한데요, 감독님?
어.
위험해요.
위험하냐?
예. 감독님, 이 돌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?
저기 저쪽에 예, 저기 안전할 것 같아.
요런데?
가자. 됐다. 야, 일로 와라, 일로 와라.
자, 넘버원 따봉.
자, 따봉. 자, 따따봉. 최강, 최강!
자, 손 한번 흔들고 손. 예.
최강, 최강!
<laughs>